전력을 다할게.
마무리. 작업 끝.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laughs> 어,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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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길 잃은 자여.
잘 봐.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자, 자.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약을 먹어야지.
자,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잡았다. 회수. 헛! 헛! 헛!
몸에 좋은 약은 쓴.
헛! 야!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최대 출력! 불태워주마! 후! 불타올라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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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모두
나와서 일해! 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화염으로 뒤덮여라! 날 막을 수 있겠어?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헛! 자! 힛! 헛! 헛! 자! 힛! 회수. 헛! 힛!
약의 사말은 독.
숲의 수호. 서리가 변혁.
전력을 다할게.
자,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가려. 숲과 그 처음과 같기를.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아,
숲의 수호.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가 값진 것입니다.
회수. 헛! 가려. 서리달이 변하지 않기를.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헛! 헛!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길 잃은
앗!
잡았다.
자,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공연 준비 끝.
이깟 상처 따위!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내가 모두를
봐줄 필요 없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정화의 불꽃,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회수. 아프다고.
전력을 다할게.
숲의 수호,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앗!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헛! 음? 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공연 준비 끝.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축복을 담아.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헛! 헛! 서리다 변하지 않게.
약을 먹어야지.
자, 자, 앗! 헛!
잘 봐.
가려. 자, 회수. 헛! 아! 헛! 조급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마무리. 작업 끝. 숲과 길은 처음과 같기로.
자, 아! 앗! 자, 자.
전력을 다할게.
자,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아프다고 울지 마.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숲바람의 노래.
자, 헛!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총 공격을 시작하자. 찻! 흡! 태양이 나를 따른다. 화염으로 뒤덮여라.
봐줄 필요 없어. 헛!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내가 모두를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타올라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헉! 후! 짜증나는 녀석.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화염으로 뒤덮여라.